이 표는 동일하게 설계했을 때 이십 대 여성분들 연령대별 보험료를 정리한 건데요. 이십 세부터 이십구 세까지 육만 원에서 칠만 사천 원 선에서 준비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보험메이트 정희주입니다. 오늘은 이십 대 분들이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보험을 백 점짜리로 준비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 건데요. 우리 이십 대 분들은 아직 보험하면 괜히 돈만 나가고 쓸 일도 별로 없을 것 같아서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제 주변 지인들이나 고객들을 보면 젊은 나이에도 갑작스러운 사고를 당하거나 큰 질환에 걸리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럼 그제서야 보험을 알아보기 시작하는데 사실 이때는 보험 가입하기엔 너무 늦습니다. 아무래도 보험은 우리 신체를 담보로 하다 보니까 우리 건강 상태에 따라서 보험사가 인수 결정을 하는데 이미 다치거나 아픈 상태에선 인수해주는 보험사가 잘 없어요. 그래서 이때 보험을 미리 잘 들어둘 걸 후회를 하는 경우가 실제로 생각보다 많습니다. 보험은 나이가 들어서 아프기 시작할 때 드는 게 아니라 젊고 건강할 때 미리 준비를 해놔야 더 저렴하고 보장은 좋게 더 좋은 조건으로 가입할 수 있으니까 미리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우리 이십 대 분들이 어떤 식으로 보험을 가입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현재 기준 모든 보험사 비교를 통해 우리 이십 대 남성분들과 여성분들 실제 추천 설계안을 보여드리면서 연령대별 보험료도 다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대로만 준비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 이십 대 분들은 어떤 보험들을 준비해야 하는지부터 알려드릴게요. 보험은 무조건 많이 가입한다고 좋을까요? 물론 다 가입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그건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한정적인 지출 안에서 발생해선 안 되는 일이 생겼을 때 혹시 모를 위험에 대해 경제적인 손실과 발생 확률을 고려해서 우선순위대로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십 대 분들 보험의 우선순위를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실손 의료보험부터 볼게요. 줄여서 실비, 실손이라고도 부르는데요. 병원에서 내가 실제로 지출한 의료비의 일정 금액을 공제하고 나에게 돌려주는 보험이에요. 병원 바깥부터 검사비, 치료비까지 의료비의 대부분을 보상해줘서 활용도가 가장 높은 보험이어서 제일 우선적으로 준비하신 것을 권해드립니다. 우리 이십 대 분들은 만 원대면 실손 가입이 가능해서 보험료도 저렴한 편입니다. 두 번째, 암, 뇌혈관질환, 심혈관질환, 삼 대 진단비입니다. 이 세 가지 질환은 이름만 들어도 좀 걱정이 되죠. 이런 질환들은 아픈 걸 넘어서 일상과 경제활동을 중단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더 무서운 질병들이에요. 이때 이 진단비는 진단만 받아도 지급을 해주니까 경제활동의 공백을 메꿔줄 수 있어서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는 수술비입니다. 어, 수술비는 실손에서도 보장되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는데 실손만으로는 사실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실손은 가입 시기에 따라 다르지만 본인 부담금이 보통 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발생하고요. 입원했을 때랑 통원했을 때랑 또 보상 한도가 달라져서 통원 치료를 받게 되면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수준으로만 보장받을 수 있어요. 통원으로 고가의 치료를 받게 되면 실손만으로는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실손은 갱신형밖에 없어서 보험료가 계속 오를 수도 있고 해지하지 않는 한 계속 보험료를 내야 해서 노후까지 유지하기가 어려운 편이에요. 반면에 수술비는 비갱신형으로 일정 기간 동안 변동 없는 보험료를 납입하고 끝내면 구십 세 혹은 백 세까지 쭉 보장받을 수 있고요. 한 번 받고 소멸하는 진단비와는 다르게 수술 받을 때마다 반복 보장이 가능해서 활용도도 높아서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이외에 준비해 놓으면 좋은 보험 몇 가지 더 말씀드려 볼게요. 가족 중에 가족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을 한 명도 가지고 있지 않다면 한 명쯤은 가지고 계시는 게 좋은데요. 이 특약은 본인 혹은 등본상 가족이 남의 신체나 물건에 피해를 끼쳤을 때 피해 금액을 대물사고 시에만 일정 금액을 공제하고 보상을 해주는 보험인데 활용도가 높은 편이고요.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운전자 보험을 핵심 특약만 넣으면 저렴하게 만 원대로도 준비가 가능하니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본인의 직업이나 취미가 상해에 노출되어 있다면 상해 부분을 추가 대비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보험들이 모두 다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에요. 보험은 보험료 지출 부담 없이 유지를 잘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본인에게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제가 알려드린 우선순위대로 보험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보험료 지출로 만 원 정도만 가능할 것 같다 싶으신 분은 실비를 먼저 준비하시고요. 사만 원에서 한 오만 원 정도 지출 여력이 되신 분들은 실손이랑 삼 대 진단비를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이상 지출이 되신다면 수술비나 그 외에 위에서 말씀드렸던 우선순위에 맞춰서 본인에게 맞는 보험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보험을 어떤 순서대로 준비하면 좋은지 알려드렸고요. 지금부터는 보험 가입을 할 때 어떤 것들을 체크해 봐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 세 가지만 잘 체크하시면 좀 더 저렴하고 효율적으로 보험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갱신형인지 비갱신형인지 체크해 봐야 합니다. 갱신형은 초기에는 비갱신형보다 보험료가 저렴하지만 갱신 주기 때마다 손해율에 따라 보험료가 인상이 될 수 있고 해지하지 않는 한 보험료를 계속 납입해야 하고요. 비갱신형은 초기 보험료는 갱신형보다 높은 편이지만 일정 기간 동안만 납입을 끝내면 이후엔 추가 납입 없이 만기 때까지 쭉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이십 대 분들은 아직 젊으니까 비갱신형 보험을 메인으로 우선적으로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추후에 더 나이가 들어서 오십 대나 육십 대가 돼서 보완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서브보험으로 갱신형 보험을 추가해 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보험료 부담은 줄이고 보장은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해약환급금 지급형인지 미지급형인지 체크해 봐야 합니다. 해약환급금 지급형은 언제 해지하더라도 환급금이 발생하고 해약환급금 미지급형은 납입기간 도중에 해지라면 환급금이 없습니다. 어, 그럼 해약환급금 지급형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해약환급금 지급형이 미지급형보다 보험료가 더 높고요. 설상 중간 해지를 한다 해도 낸 보험료를 다 돌려주는 것도 아니어서 추천드리지 않고요. 해약환급금 미지급형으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보험사별로 보험료를 체크해 봐야 합니다. 보장 내용이 똑같다고 해서 보험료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무 보험사로 설계를 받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똑같은 보장이더라도 보험사별로 보험료는 다 다릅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십오 세 여성 사무직 기준으로 보장 내용을 동일하게 구성을 했고요. 주요 열한 개 보험사 보험료를 모두 비교해 봤습니다. 보시면 보장이 동일해도 보험료가 모두 다 다르죠. D사가 오만 천구백십팔 원으로 가장 저렴하고 A사가 칠만 이백오십오 원으로 보험료가 가장 높습니다.
대략 월보험료가 만 팔천 원 정도 차이가 나요. 이렇게 어떻게 설계를 하느냐에 따라 보장이 동일해도 보험료를 더 저렴하게 설계할 수 있기 때문에 보험사별로 비교를 꼭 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보험료는 매달 변동이 될 수 있어요. 이번 달은 D보험사가 가장 저렴했지만 다음 달엔 가장 비싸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보험을 준비하려는 그 시점에 변동된 내용을 모두 반영한 설계안으로 준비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저희 보험메이트는 여러 팀장님들과 함께 매달 부지런히 주요 보험사 보험료 비교를 통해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보험 준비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앞에 알려드린 내용들을 모두 반영해서 현재 기준 보험메이트가 가장 추천하는 우리 이십 대 남성분들과 여성분들의 추천 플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이십 대 남성분들부터 보겠습니다. 이십오 세 남성 사무직 기준으로 주요 진단비부터 비교를 해볼게요. 암 진단비는 C사가 가장 저렴하고 뇌혈관질환 진단비는 J사, 허혈심장질환 진단비는 K사가 가장 저렴하네요. 다음 수술비도 비교해볼게요. 수술비는 G사, C사, F사가 저렴한 편인데 C사가 타사에선 보장을 안 해주는 치핵, 요실금, 제왕절개 등을 보장해줘서 수술비로 유명한 편이고요. 보험료도 현재 저렴한 편이어서 현재 기준으로 수술비는 C사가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현재 기준 이십 대 남성분들에게 가장 추천하는 설계안을 보여드릴게요. C사가 암진단비가 가장 저렴하기도 하고 수술비도 장점도 많고 저렴한 편이어서 C사로 단독 설계를 했습니다. 저희 다른 영상들을 보시면 두 개 보험사로 나눠서 설계를 한 경우가 많은데 한 개 회사로만 설계를 했어요. 왜냐하면 무조건 두 개 회사를 섞어서 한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보험 설계를 할 땐 최저 보험료, 연계 조건, 기본 계약 등 따져야 할 게 정말 많은데 지금 이십 대 남성분들은 두 개 회사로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한 개 회사로 했을 때가 훨씬 효율적이어서 C사로만 설계를 했습니다. 가장 먼저 보험료 납입 면제 대상 담보입니다. 해당 질병 중 하나라도 진단을 받게 되면 다음 회차부터 보험료는 면제가 되고 만기 때까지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유사암 납입 지원 담보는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을 포함하는 유사암 진단 시 전체 월보험료의 약 오십 퍼센트를 지원받을 수 있고요. 다음으로 일반암 진단비 오천만 원, 유사암 진단비 천만 원을 구성해서 모든 암에 대해 대비를 시켜놨고, 뇌혈관질환 진단비 이천만 원, 허혈심장질환 진단비 이천만 원 구성해서 뇌랑 심장도 대비를 해놨습니다. 다음은 수술비 특약들인데요. 동일 질병으로 수술하더라도 매회 지급을 해주는 질병수술비 사십만 원 최대로 구성을 했고요. 일에서 오 종 수술비, N대 수술비까지 구성을 해서 각자가 가지고 있는 단점들은 서로 보완을 해주고 장점들은 극대화시켰습니다. 그리고 비교적 낮은 보험료로 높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가성비 특약들도 넉넉하게 구성을 했고요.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 특약도 구성을 했는데 가족 중 한 명이 가지고 있다면 이 특약은 빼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설계했을 때 비갱신형, 해약환급금 미지급형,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이십오 세 남성 사무직 기준으로 칠만 육천사백팔십팔 원이 나옵니다. 이 표는 동일하게 설계했을 때 이십 대 남성분들 연령대별 보험료를 정리한 건데요. 이십 대부터 이십구 세까지 육만 칠천 원에서 팔만 사천 원 선에서 준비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우리 이십 대 여성분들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오 세 여성 사무직 기준으로 주요 진단비 보험료 먼저 볼게요. 주요 진단비는 남성분들과는 다르게 암진단비는 D사가 가장 저렴하고 뇌혈관질환 진단비, 허혈심장질환 진단비는 J사가 저렴하네요. 이렇게 성별에 따라 더 저렴한 회사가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보험사별로 비교를 꼭 해보셔야 합니다. 다음은 수술비 볼게요. 남성분들 설명할 때 말씀드렸는데 C사 수술비가 타사보다 장점이 많다고 했어요. C사 보험료가 가장 저렴하기도 하고 장점이 많아서 여성분들도 현재 기준으로 수술비는 C사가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현재 기준 이십 대 여성분들에게 가장 추천하는 설계안을 보여드릴게요. 우리 여성분들은 D사와 C사를 합쳐서 설계를 했어요. 아까 남성분들은 보험사를 두 개로 섞는 것보다 한 개로 한 개 더 조건이 좋았었는데 여성분들은 두 개 보험사로 조합을 해서 설계를 해야 더 좋은 조건으로 준비가 가능해서 이렇게 조합을 해서 설계를 해봤습니다. 암진단비, 유사암진단비는 가장 저렴한 D사로 설계를 했고 나머지 특약들은 모두 C사로 설계를 해서 보험료는 저렴하게 보장 더 좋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설계했을 때 비갱신형, 해약환급금 미지급형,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이십오 세 여성 사무직 기준으로 육만 칠천칠백삼 원이 나옵니다. 이 표는 동일하게 설계했을 때 이십 대 여성분들 연령대별 보험료를 정리한 건데요. 이십 세부터 이십구 세까지 육만 원에서 칠만 사천 원 선에서 준비가 가능합니다. 보험을 정말 딱 기본적인 것만 준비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만 준비를 하셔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보험료도 저렴하게 잘 설계가 된 것 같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오늘은 우리 이십 대 분들이 어떤 식으로 보험을 준비해야 하는지, 그리고 현재 기준 어떤 플랜을 가장 추천하는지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보험료랑 보장 내용은 계속해서 달라져요. 그리고 보험사도 워낙 많고 보험 상품도 많기 때문에 변동된 내용을 빠르게 파악하는 작업이 중요한데요. 저희 보험메이트는 항상 빠르게 변동된 내용을 파악해서 소비자분들 각자에게 최적의 조건으로 맞춤 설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들어가 보시면 다양하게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다른 영상들도 참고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모든 분들이 합리적인 보험 소비를 하시는 그날까지 양질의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보험메이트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셔도 되고요. 화면 하단에 카카오톡 채널 링크, 카페 상담 링크도 남겨놨어요. 모든 상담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편하신 방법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